1, 2, 3, 4.
안녕하세요, 봄비입니다. 이국적인 가을 여행지로 떠오르는 대전 여행.
Yeah, your heart is a sun and it shines as it opens.
핵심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Where your heart is the sun and it shines as it opens.
Yeah, your heart.
그럼 시작합니다. 대전 첫 번째 여행지는 가을 메타세콰이어의 끝판왕 장태산 자연휴양림입니다. 장태산 메타세콰이어가 절정인 계절은 12월 중순인데요. 12월 중순에는 붉은 메타세콰이어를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주차장은 장태산 자연휴양림을 치고 가면 됩니다. 그러면 넓은 주차장이 나옵니다. 대전역에서 오는 버스도 있습니다. 장태산으로 오는 버스. 장태산 자연휴양림.
이국적인 풍경을 자랑하는 장태산 자연휴양림은 1973년 건설 사업을 하던 임창봉 선생이 전 재산을 털어 나무를 심으면서 가꾼 곳으로 1991년 국내 최초로 민간 휴양림으로 지정된 곳입니다.
단풍도 볼 수 있고 메타세콰이어도 볼 수 있고.
2002년 대전에서 인수한 후 새롭게 개축하여 2006년에 일반인에게 개방했는데요. 하늘을 향해 30m 높이로 쭉쭉 뻗은 메타세콰이어 숲 사이를 걷는 재미가 있는 곳이죠.
너무 예뻐.
장태산 자연휴양림은 고유수종인 잣나무, 잣나무, 은행나무 등과 함께 미국 메타세콰이어, 독일 가문비나무 등 외래 수종이 조화를 이룬 곳입니다.
나무의 길이를 보여줄게요. 나무의 길이를 보여줄게요. 나무의 길이를 보여줄게요. 와. 지금 많이 흔들리는데 이 흔들리는 것은 풍속 30 태풍에도 안전하게 설치된, 이거 안심해야 합니다.
스카이웨이 끝자락에는 높이 27m의 스카이타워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빙글빙글 나선형 데크길을 올라가기 때문에 오를 때마다 시시각각 다른 풍경이 펼쳐지는 타워인데요.
흔들흔들해.
타워 정상에 오르면 뾰족한 메타세콰이어 꼭대기가 눈앞에 펼쳐집니다. 스카이타워를 내려와 스카이웨이를 빠져나오면 출렁다리로 연결되는데요. 길이 140m, 폭 1.5m에 달하는 이 출렁다리는 2019년에 조성되었습니다.
워크는 그래도 메타세콰이어랑 좀 높이가 비슷한 느낌. 높이. 주차장까지 너무 멋있다. 지금 요즘 핫한 포토존. 우와, 아찔해! 매점 앞에 매점 맞은편에 있는 계단길로 올라가면 바로 포토존이 나옵니다.
편의점 맞은편 데크길을 따라 올라가면 장태산 전망대가 나오는데요. 이 길은 출렁다리와도 연결된 계단입니다.
여기 오르는 길은 엄청 힘듭니다. 15분이지만 매우 계속 계속 오르막. 저기야.
작년에는 안전망이 없어 더 위험했는데 최근에 안전망과 데크길이 생겼더라고요. 그래도 조심조심 해야겠죠? 나올 때는 후다닥 나왔습니다.
오, 오.
그럼 다음 여행지로 가볼까요? 다음 여행지, 한국의 앙코르와트라 불리는 상소동 산림욕장입니다.
우와. 여기는 오토 캠핑장으로도 이용되는 곳입니다. 와, 좋겠다. 오토 캠핑장.
상송 오토 캠핑장은 68개의 캠핑 사이트와 취사장, 사계절 온수가 나오는 샤워장 등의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시설 이용료는 참고하세요.
겨울에는 여기 얼음 왕국이 되는 곳입니다.
상소동 산림욕장은 사계절 내내 다른 매력을 선보이는 곳인데요. 가을이면 단풍 세상, 겨울이면 새하얀 얼음동산으로 변신하죠. 왠지 이곳에 오면 돌탑을 쌓고 소원을 빌고 싶어지는데요. 상소동 산림욕장 곳곳에 400여 개의 돌탑이 있기 때문이지 않을까요?
이분이 이덕삼 선생님이
상소동 산림욕장은 이덕상님을 빼놓고 말하기 어려운데요. 겨울 농한기에 시간을 허비하는 게 싫어 마을 뒤에 7년간 성을 쌓았다고 합니다. 그 성이 홍수 때 산사태 피해를 막고 많은 인명과 재산 피해를 막았다고 하죠. 그 뒤로 2003년부터 2007년까지는 시민의 안전과 행복을 기원하기 위해 이곳에 돌탑을 쌓은 것이죠.
빛 들어오니까 더 이국적인 느낌이다.
돌탑이 있고 여기 계단을 따라 내려가면 여기는 반영 사진 찍기 좋은 곳입니다. 두 번째 포토존. 마지막 목적지는 상소동 산림욕장에서 가까운 곳에 자리한 만인사입니다. 만인산. 여기가 지금 호떡 맛집.
만인사 휴게소에서 꼭 먹어봐야 하는 봉이호떡. 만인사엔 총 5개의 봉자가 들어간 곳이 있어 호떡집 이름을 봉이라고 지었다고 하는데요.
Twinkle in your eyes, the way that time slows down when
와, 식물 이만큼 많아. 겉은 바삭하고 안에는 이렇게 많아.
just close your eyes and then you'll see it.
안녕.
You don't ever have to look too far.
오늘 가을 여행 어땠나요? 즐거우셨나요?
You don't have to cover up your scars.
그럼 bye!
You're perfect, darling, just the way you are. So before you think to